한나는 어려울 때 기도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한나하고 인터뷰한다 합시다. 자, 인터뷰 봅시다. 한나가 뭐라 말할까요? 저는 단지 오랫동안 기도했을 뿐입니다. 그 말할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인생이 멋지게 바뀌었습니까? 딱 하나입니다. 나는 기도했습니다. 그거잖아요. 자, 결혼 문제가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고민해야 될까요? 진짜로 기도해야 될까요? 진짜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직장 문제가 있습니까? 뭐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민해야 될 겁니까? 진짜 기도해야 될 겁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문제는 생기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 코너에 보시냐 하면은 한나처럼 기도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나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환난 날에는 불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입을 넓게 여는 사람, 그 사람은 주님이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족을 위해서, 친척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입을 넓게 열고, 그리고 입을 넓게 여는 사람은 새해 주님께서 힘있게 살게 도와주실 것이고 많은 영혼을 주님 품으로 인도하도록 도와주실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 입을 여는 사람이 주님이 주시는 힘이 있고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호와는 I am who I am입니다. 나는 원래 있어서 있는 자니라. 여호와는 살아계시고 우리 원하는 모든 것이 그분에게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인생 바꿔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딱 하나, 무릎 꿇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해부터는 이제 하나님께 정말 무릎 꿇고 나 좀 도와주시라고. 하나님 나 말씀 좀 깨닫게 도와주시고 이 말씀의 내 영혼 깊숙이 들어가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집안 식구들을 구원받도록 도와주시고 내 결혼하는 문제도 주님이 도와주시고 직장 문제도 주님이 도와주시고 전도하는 것도 정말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나 좀 도와주세요. 내가 주님 내 붙잡고 살겠습니다. 야곱처럼 주님께 매달리는 그거 하나 하세요. 그러면 인생에서 성공하게 될 것이고 나는 평범하지만 위대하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그림 한번 봅시다. 자, 여기에 자, 입을 넓게 열어라 그러죠. 자, 무릎 꿇는 인생이 승리한 인생이고 무릎 꿇는 사람이 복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거 봐요. 입을 넓게 열라. 아, 이거 얼마나 좋아, 보기 좋아요. 이렇게 있을 게 아니라 이렇게 충 들어져 있을 것이 아니라 어떻게? 입을 딱 벌리고 좀 도와주세요. 먹여주세요. 예, 주님 도와주실 겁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청년 형제자매님들 주님께서 보배로운 피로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시절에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대는 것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생을 살아가면서 한나처럼 많은 대적이 있고 또 육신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을 줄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입을 열은 것처럼 하나님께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한 해 힘있게 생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도우심 속에 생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여기에 모인 모든 청년 형제자매님들을 주 안에서 귀하게 쓰임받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나머지 모든 시간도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